심화 과정에서 이제 선물 거래가 있다. 이거 이제 인드라 크루그먼을 막 깠던 건데 노벨 경제학상 받았죠. 예, 그래서 크루그먼 너 무식한 소리 마라. 어? 원유 100%, 그러니까 예? 석유 텍사스의 엄청난 그 선물 거래, 그게 전부 다 100% 현물 거래가 되는 게 아니다. 선물 거래 3%만 예, 실물로 현물로 거래가 되고 나머지 97%는 미실현된다. 그냥 금은 거래상으로만 움직이는 거다. 라는 거죠. 예, 거기서 뭐 누구는 이익 보고 누구는 손해 봤겠죠. 선물 거래로. 그 선물 거래 한 거래의 97%는 현물 거래로 되지 않는다 이거죠. 예. 그 나머지 3%만이 실물 거래가 된다. 이게 어떤 의미를 하냐. 시대정신이 이제 인드라 얘기를 선물 거래 얘기하니까 이제 반영했는데, 이게 중간에 마치 문재인 파쇼 정권처럼 중간에 투기 세력 같은 애들이 들어와가지고 원유가를 지나치게 급등시키거나 폭락시킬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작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하나의 예를 든다면 작년에 예, 원유 가격이, 선물 원유 가격이, 국제 유가가 WTI, 예, 서부 텍사스유죠. 마이너스로 간 적이 있어요. 어떻게 예? 마이너스로 갈 수가 있어. 휘발유, 예? 유가가 마이너스로 갔다니까. 예. 현물 거래선 결코 일어날 수가 없는 사건이죠. 어떻게 물건을 예, 사는 사람이 돈을 받고 사. 예, 돈을 받고 사. 얼마나 좋아. 응? 주유소에서 예? 10만 원어치 휘발유를 받았는데 예? 주유소 사장이 인들한테 10만 원 주는 거야. 아, 10만 원, 예? 10만 원을 휘발유 채웠는데 정상적이면 인드라 주유소 사장한테 10만 원을 줘야 되잖아. 근데 작년 같은 상황이 예, 실제로 현물에서 이루어졌다면 예? 주유소 사장이 인드라한테 10만 원을 줘야 돼. 이게 말이 돼요? 그런 일이 예, 선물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그 가격은 회복됐지만 지금 한 60달러 됐다. 이러한 것이 급등 급락이 선물 거래 시장에서 이루어지고 이로 인해서 이게 현물에도 영향을 준다 이거죠. 네, 현물에도 영향을 주니까 보통이면 만약에 선물이 없다면 현물은 실제적으로 예, 석유를 원하는 사람들과 팔려는 사람들의 예, 그러한 거래로 이루어지겠지만 중간에 이렇게 선물 세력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현물이 과대평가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예를 들면 배럴당 1달러로 거래될 수 있는, 실질적으로 세계 공장이 1973년 때 석유 파동이 일어났을 때 세계의 공장은 아직 많은, 중국도 아직 공장 안 짓고 그럴 때니까 대한민국 이제 막 시작했고 이런 식의 1973년에 이런 상황에서 선물 거래가 없었다면 국기본이 1달러에서 배럴당 1달러에서 4달러로 이게 못 올려요. 아무리 국기본이 권능이 세더라도. 근데 선물이 있었기 때문에 힘들어야겠죠. 1970년대부터 비로소 선물 시장이 했었다. 물론 그 이전에 100년 전에 또 그 시카고 곡물 거래 시장이 있었지만 이것이 전방위적으로 전 세계 증시 원자재 쪽으로 확대되는 것이 석유 시장까지 확대된 것이 1970년대부터다. 바로 이 선물 시장이 이게 바로 비책이었다, 국기원에. 그래서 미리 가격을 땡길 수 있었다, 선물로. 마치 지금 마이크로소프트나 페이스북이나 네이버 수익이 없었단 말이야. 카카오나 네이버가 무슨 수익이 있어요? 없잖아요. 근데 수익이 있을 걸로 예상하고 계속 주식 투자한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듯이 수익 계속 이제 공장을 짓 것이다. 5년 뒤에, 예? 5년 뒤에 대한민국 경제가 발전해서 박정희 대통령이 잘해가지고, 예, 대한민국의 공장이 많이 지어질 것이다. 그런 것들을 예상하고 선물 투자한다 이거죠. 그런 식으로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도니 한마디로 실제 원유 보관할 데가 없어서 마이너스라도 거래 아니, 그게 크루그먼 얘기예요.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 그건 핑계예요. 핑계. 각도님. 네, 그게 크루그먼, 그러니까 현물로 설명하는 건데 아니다. 그냥 순수하게 금융거래상으로, 예, 요번에 뭐 비루항이라는 친구가 마진콜 났잖아. 마진콜 났어, 누가. 어떤 금융 세력 안에서, 예, 안에서 어떤 애가 이 국제유가 이 선물시장에 잘못 뛰어들면 패가망신하거든요. 어떤 애가 어디 어떤 호구 하나가 있었나 봐요. 어떤 호구 하나가 설마, 예? 마이너스로 떨어질까? 국제 선물 유가가 마이너스로 떨어질까 싶어가지고 누가 배팅 크게 했나 봐. 예? 인드라 추정은 그래요. 예? 어떤 애가, 예? 더 이상 떨어지지 않겠지. 여기가 바닥이야 하고 어떤 큰, 호구 하나가, 예, 달려든 거야. 얘를 털어먹기 위해서 마이너스로 땡긴 거지. 실제 원유 보관할 데가 없어서 마이너스로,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크루그만 주장이고, 그 의미가 없어요. 전체 거래량의 3%밖에 안 돼요. 의미가 없어. 그리고 전 세계, 예, 석유 텍사스는 전 세계 원유의 비중이 얼마 안 되잖아. 생산을 일부러 안 하잖아. 석유 텍사스는. 이해가 되세요? 예. 순수한 금융적 생각으로 가셔야 돼. 선물이라는 것은. 어떤 애 호구 하나 잡기 위해서 마이너스로 땡긴 거예요. 걔 마진콜 났을 거 아니야. 비랑처럼. 예. 그래갖고 걔가 마진콜 나니까, 예, 정상가격 올라온 거죠. 예. 이해가 되셨죠? 예. 그 저장, 그 크루그먼 논리 아니에요. 저장이 어쩌저쩌. 개소리. 예. X다, X. 예. 이렇게 얘들아 강조했습니다. 강진랜드. 자, 참고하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롤오버 이런 것도 있죠.